떡과 포도주를 가져와라. 오 하나님, 영원하신 아버지시여, 우리는 당신에게 비옵나니 이 떡을 취하는 모든 사람의 영혼을 위하여 이 떡을 축복하시며 성결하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이들이 저의 몸을 기억하여 먹게 하시옵고, 오 하나님 영원하신 아버지시여, 또한 이들이 기꺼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며 항상 저를 기억하고 제가 이들에게 준 계명을 지키고자 함을 당신에게 증거하게 하시오며, 그리하여 이들이 항상 저의 영과 함께하도록 하시옵소서. 아멘.
아멘.
먹으라. 이제 무리에게 주라.
너희 중에 성임될 자가 하나 있을지라. 그에게 내가 권능을 주어 그로 떡을 떼어 축복하며 그것을 내 교회의 백성 곧 믿고 내 이름으로 침례받은 모든 자에게 주게 하리라. 이를 너희는 항상 지켜 행하되 내가 행한 것 같이 곧 내가 떡을 떼어 축복하고 그것을 너희에게 준 것 같이 하라. 또 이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보인 나의 몸을 기억하여 행할지니 이것이 너희가 항상 나를 기억함을 아버지께 증거하는 것이 되리라. 또 만일 너희가 항상 나를 기억하면 너희는 너희와 함께할 나의 영을 갖게 되리라.